뭐야, 회복 다 했어?
어, 이제 없어.
도현이,
진통제. 뭐야, 뭔 소리야 이거. 진통제는 뭘까?
체력 60 회복.
어, 많이 회복해주네. 나도 스나 할 수 있어. 저기 애들, 저기 A 있다.
어디, 어디?
저기, 어, 뛰어간다. 쏴볼까? 맞췄어, 맞췄어. 지금 나무 뒤에 있어.
알아, 보고 있어, 지금.
어,
지금 나올, 어?
어? 이건 좀,
나 보고 있어. 나 막으러 간다. 아까 차 지나갔지 않아?
어,
저기 아직 저기 있지?
아마? 죽었나, 쟤?
보러 가자. 오야, 씨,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잡았어.
살았어, 살았어.
봤어, 봤어, 봤어. 쐈어. 맞았어, 쟤.
아야, 저기 있다.
나도 보고 있어.
맞췄다, 나.
나도 보고 있어.
도현아, 일단 차 타자.
음. 차 연료 없는데 괜찮나?
채웠어.
아, 채웠, 어?
응.
뭐, 뭐야, 오토바이인데?
아, 씨발, 놀래라.
어, 저기 간다.
너가 쏜 거야, 방금?
아, 아니, 쟤야. 아, 아까 나무 뒤에 있는 애.
어딨지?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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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나, 아, 이거, 저걸 어떻게 쏴?
어디지, 그럼. 너?
지금 내가 그런 게 될 것 같아? 저기 한 대 맞았는데?
나 맞았어.
빼자, 빼자, 빼자.
존나게 도망칠 거야.
나 지금 8배율이라서 차 안에서 못해. 눈 어지러워서 못하겠다. 어디 빨리 쏠 때 찾아, 쏠 때.
여기 다 위험한 느낌이 든다.
주위 좀 보고 있어봐. 힐 좀 하자.
어, 오케이, 오케이. 읍스, 읍스, 읍스. 쥐를 놨는데 뭔 일이야? 읍스, 읍스, 읍스. 어, 야, 완벽해, 우리야. 자리 완벽해. 야, 우리 어디 건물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아니야. 들어가는 게 더 위험하지 않을까?
아, 그래. 그럴 수도 있겠다. 나무 뒤 나오면.
난 지금 여기 위에 있다. 나 오늘 3명 죽였네, 지금.
크, 여포. 시철이 여포네.
어제만큼 무섭지 않았어.
이제 심장이 올라갔네. 심장 레벨업 시켰네. 지역 밖에서 이제부터 아플걸? 세 번째부터가 아프댔거든. 오!
뭐고? 어디야?
뒤에, 뒤에, 뒤에. 저 앞에, 앞에, 앞에. 어우, 지랄나지. 저 너야, 이거? 이 소리?
우리한테 쏜 거야?
어.
왜 안 보이니?
저 앞에, 앞에, 앞에.
도현이 1번 싸운다. 2번 튄다.
난 싸우지 않겠어. <laughs> 난 싸우지 않겠. 빼야 돼, 이거.
너 언제 거기까지 갔냐?
총알을 피해서. 아, 철이구나. 깜짝이야. 우리 좀만 더 뻐겨. 10명, 한 8명 남으면 움직이자. 아직은 때가 아니다.
근데 어디 있었길래 나 못 봤지?
그때 우리가 올라온 길에 두 명이 있었어. 듀오인가 본데. 저 여기 전부 다 듀오 아니야?
좋았어, 좋았어.
이거 위장 슈트 있다는데, 위장 슈트.
근데 웬만하면 누워있으면은 못 잡는다. 어, 뭐야, 뭐야, 뭐야.
뭔가. 와, 움직여야 된다. 지랄났네.
어린이집 봤는데 왜 없지? 야, 일단 차 타.
오케이. 일로 간다.
이게 지금 연료 거의 없거든?
일로 간다고?
없네?
10명 남았다. 9명. 오.
어, 뭐고, 뭐고.
나 아니야, 나 아니다, 나 아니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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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지랄났지? 근데 맞았어.
맞았어? 일단 내려. 네가 쏜 거야?
어.
근데 그것은 무에를 걸리는데.
어딨냐? <laughs> 어딨냐?
어?
한 명 보았는데 또 어디로 증발하냐?
일단 회복을 해, 일단 너 피 없어.
나 붕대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오. 몸에 좋은 거. <clears throat> 지도에 표시된 구역. 오! 6명 남았다. 오, 야, 우리 잘하면 무혈입성? 좋아, 풀 회복했어. 보여?
어, 쏘고 했는데 나 총알이 없다. 어떡하지? 아!
오, 처리! 어디야, 어디 위에?
내 뒤쪽.
야, 나 붕대 좀 던져줘봐.
어.
빨리 회복하고 그냥 차로 쳐 죽여야겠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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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차, 우리 차, 우리 차.
<laughs> 몇 등이냐?
3등.
와, 잘했다. 우리 열심히 했다 그래도.
아, 총 없다.
니한테 갈라는데 개무섭게 니 뒤에 있었어. <laughs>
총 한 발 있었으면 잡았는데.
아, 총알 맞추기 개빡쳐 진짜. 아니, 팔 배율이 안 좋은가 봐. 아니, 가까이 있으면 팔 배율 안 좋겠지.
아니, 한 번 들으면 안 좋은데, 그냥 꾹 누르고 있으면은. 야, 니 총 두 개 안 쓰냐?
샷건.
아,
샷건 돌리려고 휠을 눌렀는데 샷건 총알이 없어서 빠루로 바뀌었어.
아,
아, 아, 빠루. 아,
아,
아, 아.
아. 오늘 전쟁 난다 하던 그 병신 찌끄레기 선동되는 병신들.
없네. 조용하다.
그 뭐냐, 그거 일본 잡지에서 헛소리 퍼뜨린 거야.
어. 그렇겠지. 야, 군인이 아무 그런 작전이 없다는데. <laughs>
그니까 존나 그거 한다니까? 선동당한다니까, 애들이.
좀 어이가 없어. 나도 보고 있다면 어이가 없어. 저걸 왜 믿지 한다. 아이고.
슈퍼점프 안 돼.
초점 네가 C 누르면 나 점프를 했잖아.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다. 이거 누를 때 C인가?
아, 점프신가?
야, 얘들은 어떻게 시작하자마자 총 들고 있냐?
아, 그거 그냥 여기 주위에 총 떨어져 있어.
아. 이번에 어디 갈까? 아, 바꿔야 돼.